드디어 오늘 아놀드 형님의 땀 냄새가 곁든 운동기구에서 운동을 했습니다. 출세했네. 여기가 바로 베니스 비치입니다. 산타모니카 비치 바로 옆에 있는 데고요. 여기 해변가를 제가 오늘 한번 둘러보겠습니다. 여기도 진짜 오랜만에 오는 거죠. 원래 날씨가 진짜 좋았거든요. 날씨가 진짜 좋았는데 제가 나올 때가 되니까 갑자기 하늘이 흐려지면서 추워졌습니다. 젠장. 완전 반바지에 나시티 입었는데 솔직히 지금 좀 춥습니다. 진짜 오랜만이다 여기. 이게 진짜 LA vibe지. 여러분, 바로 이곳이 muscelbeach입니다. 베니스. 저는 여기 몰랐는데 여기 스쿼트 rack이나 이런 게 다 있네요. 스쿼트 하러 이쪽으로 오면 되겠습니다. 전국에 계신 헬창 여러분들, LA에 왔는데 운동이 하고 싶다? 그러면은 muscelbeach 이쪽으로 오십시오. 베니스에 있는. 여기 제가 알기로 가격이 한 10불밖에 안 돼요. 근데 여기 스쿼트 rack도 있고 뭐 다 녹슬긴 했지만 쓸만할 것 같습니다. 왜냐면 여기 다른 헬스장들은 하루 치쓰려면 막 한 20불씩 줘야 돼요. 가격이 헬창입니다. 아니, 헬창이 아니라 가격이 창렬입니다. 하루 10불에 이 짐들을 다 사용할 수 있어요. 여기 안에 보면은 여기 있네. Smith machine도 있고요. Hack squat도 있고 덤벨도 많고요. 좋아, 좋아. 이런 야생? 야생 완전 제 스타일입니다. 아, 여기 진작 왔었어야 되는데 모르고 있었어 지금까지. 벤치프레스 하긴 조금 힘들 것 같아요. 왜냐면은 낮에 되면 너무 눈부셔서요.
Man.
Oh, nice. What's your name? I'm gonna...
Mitchell.
Pardon me?
Mitchell.
Mitchell. You have a YouTube channel?
No, it's actually for Instagram.
Oh, for Instagram.
My bad. Yeah.
What's your Instagram? I'll follow you.
Oh, yeah, it's Mitch_Barrett.
All right.
Yeah, bro. <laughs> Where are you from?
<laughs> From South Korea.
So you're just in LA for a little bit?
Yeah.
Nice, dude.
But I have my own YouTube channel, so
I had to make your way down here then. <laughs>
I'll probably post it up.
Nice, dude.
It's a Mitchell underscore
Mitch_Barrett.
Barrett. It's a B-A.
Yeah, man.
How do you spell that last one?
So last name is Barrett.
Barrett. All right, Mitchell underscore.
Yeah. Yeah, bro.
All right, have fun.
Peace out.
아, 여기 보면은 유튜버들 엄청 많아요. 역시 전국의 헬창들 꼭 여기 오십시오. Nice. What time do we close here?
7.
6 or 7?
Close at 7.
7. Oh, nice. Thanks.
You know, I mean, if you guys are into cricket, Texas is. Sorry, man. I'm sorry. I had to be.
이거 100kg로 데드리프트 했는데 오랜만에 해서 그런지 어우, 자꾸 땡기네. 왜 이렇게 땡기지? 아, 무리했나봐요. 바보같이. 이건 장갑이 없어서 조금 힘들 것 같아요. 밀리고요. 내려올 때 너무 쓸려요. 그래서 다음에 장갑 가지고 다시 해보겠습니다. 그냥 다 변명이고요. 힘들어, 힘들어. 힘이 약한 것 같아요. 이번엔 저 링을 해볼 거예요. 아, 헬스장 갈 필요 없네. 여기 오면 되겠다. 네?
You bet.
Okay, I'm gonna jump real high.
All right, you got it.
Oh shit! Oh no!
Oh, you got it.
I underestimated. Oh, overestimated.
Oh my god, this is another challenge.
Yeah. Oh, almost, almost.
저기 나 어떻게 저게 점프했는데 안 닿았네요. <laughs> 다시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아, 쪽팔려. 최소 저건 다 해야 되는데. 씨. 걸리면 아구창 날라가 있다, 저 아저씨한테 걸리면. 아까 보니까 카포에라 연습하시던 분인데 재밌는 훈련이네요. 와, 어떻게 저렇게 빠르지? 야, 저거 어깨랑 다리를 위해서 하는 거래요. 허리 조금만 안 아프면 해보겠습니다. 저 아저씨 저기 어떻게 올라갔지? 야, 저 아저씨 진짜 힘 좋네요. 와, 병일 없다. 저렇게 해서 올라가서 하는 거죠.
예, venicebeach가 너무 좋아가지고 그 다음날 또 갔어요. 이날은 가볍게 스쿼트만 하려고 입장료 10불 안 내고 한번 몰래 들어가 봤습니다. 한 세트, 한 rep도 제대로 못하고 걸렸네요. <laughs> 여러분들, 입장료 10불 꼭 내셔야 됩니다. 안 그러면은 저처럼 걸리고 정말 개쪽 당합니다. 형님들은 저처럼 쪽팔리지 말고요. 10불 내시고요. 몰래 들어가도 저처럼 꼭 걸리니까, 제가 실험해 봤잖아요. 몰래 들어가도 꼭 걸리니까요. 10불 내시고 그럼 다들 뜨끈하십시오.